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이천이십오 년 오월 말 기준 국내 은행주 배당률 순위를 정리해봤습니다. 단순한 배당률 비교뿐만 아니라 주당순이익 추이, 주주환원율, valuation까지 한 번에 정리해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해주시길 바랍니다. 우선 국내 은행주에 꾸준히 관심을 가져봐야 하는 이유는 바로 총주주환원율 확대에 있습니다. 배당금을 통해 지속적인 현금 흐름을 창출하면서도 동시에 자사주 매입 소각 효과로 주가 차익까지 노려볼 수 있는 시점인 것이죠. 그리고 당장의 연배당률을 보더라도 최소 삼 퍼센트대에서 높게는 육 퍼센트 후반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배당금만으로도 예적금 이상의 수익률을 충분히 기록할 수 있으며 자사주 소각 효과, 배당 재투자 효과를 감안한다면 연 십 퍼센트 내외의 성과도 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가장 먼저 은행 업종 시가총액 일 위 기업인 케이비금융의 주당순이익 및 총주주환원율 추이를 보겠습니다. 케이비금융의 경우 이천이십이 년부터 주당순이익과 총주주환원율이 쭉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렇기에 한 주당 주주환원 금액이 특히 큰 폭으로 증가하였고 이에 따라 주가도 강한 상승세를 기록하였습니다. 두 번째로 신한지주를 보면 케이비금융에 비해서는 주당순이익 성장 추세가 아쉬웠지만 총주주환원율은 매년 상승해왔습니다. 이처럼 국내 은행주는 실적이 준수하고 최근 이어지는 주주환원율 확대에 따라 투자 기회가 충분히 존재한다고 판단됩니다. 세 번째로 하나금융지주를 보면 이천이십삼 년부터 주당순이익 성장이 지속되고 있고 총주주환원율도 빠르게 상승해왔습니다. 지금까지 알아본 세 기업은 씨이티일 비율이 십삼 퍼센트 이상으로 유지되고 있어 주주환원율 확대 여지가 특히 많습니다. 참고로 씨이티일 비율이란 위험 가중자산 대비 보통주 자본 비율로 쉽게 말해 위기 상황에서 손실을 흡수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해당 지표가 십 퍼센트 이상이면 매우 우수한 자본 건전성을 나타냅니다. 그렇기에 장기적으로 케이비, 신한, 하나금융지주는 높은 주주환원율을 기대해 볼 수 있고 기업은행은 상대적으로 확대 가능성이 낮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네 번째로 우리금융지주를 보겠습니다. 우리금융지주는 주당순이익 성장 추세가 나타나고 있지는 않지만 최근에 비과세 배당을 실시하는 등 주주환원 측면에서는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아직까지는 주주환원율이 그리 높은 편은 아닙니다. 다섯 번째로 기업은행을 보면 주당순이익과 총주주환원율에서 모두 점진적인 상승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대체로 변동성이 적기에 배당주 측면에서 접근하기 좋다고 생각하는데요. 아쉬운 점이 있다면 바로 연배당 종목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부분도 내년부터는 분기배당 도입이 추진되면서 해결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기존보다 더 많은 배당 투자 수요가 발생할 수 있겠네요. 그럼 여섯 번째로 제이비금융지주를 보겠습니다. 제이비금융지주는 지방은행주 중에서 가장 우수한 성과를 기록해온 종목으로 주당순이익과 총주주환원율 모두 상승 추세에 있습니다.
제이비금융지주는 장기 목표를 총주주환원율 오십 퍼센트 이상 달성으로 제시하는 등 굉장히 적극적인 주주환원 정책을 펼치고 있죠. 일곱 번째로 비엔케이금융지주를 보겠습니다. 비엔케이금융지주는 주당순이익은 늘어나지 않았지만 총 주주환원율을 많이 끌어올렸습니다. 개인적으로 국내 주식 중 은행주를 정말 꾸준히 지켜보고 여러 번 다뤄드리는 이유가 이러한 부분 때문입니다. 주주환원이라는 것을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보여주고 있는 중입니다. 마지막 여덟 번째로 아이엠금융지주를 보면 주당순이익은 다소 불안정한 모습을 보였지만 주주환원율은 삼십 퍼센트 중후반대까지 상승하였습니다. 확실히 실적 추세가 다소 불안정하게 나타나긴 했지만 낮은 valuation과 총 주주환원율의 꾸준한 개선 측면에선 여전히 주목할 만한 종목입니다. 올해 예상 PER 기준 케이비금융과 신한지주 정도를 제외하면 모두 연간 이익의 네 배 수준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현재 PER 네 배 수준에서 주주환원율이 오십 퍼센트까지 올라간다면 약 팔 년 안에 원금 이상의 수익, 즉 두 배 이상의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현재 총 주주환원율은 낮으면 삼십 퍼센트대, 높으면 사십 퍼센트대 정도이지만 이 년 뒤인 이천이십칠 년이면 오십 퍼센트대에 진입할 것으로 예상되는 종목도 꽤나 존재합니다. 바로 케이비금융과 신한지주, 하나금융지주인데요. 세 기업은 중간에 보여드렸던 씨이티일 비율에서도 주주환원율 확대 여지가 특히 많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반면 기업은행의 경우 씨이티일 비율에서 여유가 많지는 않기 때문에 적극적인 주주환원 확대가 다소 어려울 확률이 높다고 생각됩니다. 오늘 내용을 정리해보자면 국내 은행주의 투자 매력은 낮은 valuation과 주주환원 확대에 있습니다. 그렇기에 예적금 이상의 배당률을 누리면서도 추가로 자사주 매입 소각 효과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만약 valuation이 높았다면 예적금 이상의 배당률을 받기 힘들었을 것이고 자사주 매입 소각 효과도 미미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대부분의 은행주들은 배당금 추가 인상보다는 자사주 매입 소각에 중점을 둔 주주환원 정책을 펼칠 것입니다. 이는 세금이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배당 지급보다 더 유리한 방향입니다. 참고로 배당금 인상 없이 자사주를 매입하고 소각하게 되면 전체 주식수가 줄어들어 같은 배당 총액을 기준으로도 한 주당 배당금이 자연스럽게 증가하게 됩니다. 즉 배당 수익도 늘고 주당 가치도 높아지는 일석이조 효과죠. 따라서 현재 시점에서는 은행주의 valuation이 낮고 주주환원 확대 여지가 남아있기 때문에 고배당과 성장을 동시에 잡을 수 있는 구간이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러한 모든 전망은 실적이 뒷받침될 때 가능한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현재 국내 은행주는 상당히 강력한 실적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만약 이 실적이 지속되거나 추가 개선된다면 지금은 오히려 고배당과 성장을 한 번에 잡을 수 있는 구간이라 판단됩니다.
이렇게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 말 기준 국내 은행주 배당률 순위를 정리해봤습니다. 단순한 배당률 비교뿐만 아니라 주당순이익 추이, 주주환원율, valuation까지 한 번에 정리해보았는데요. 마지막 부분에서는 은행주 투자 매력도 다시 한번 다뤄보았습니다. 국내 은행주는 단순 고배당주를 넘어 장기 실적과 주주 친화 정책이 결합된 가치주로의 변신이 진행 중인데요. 지금처럼 낮은 valuation과 높은 주주환원 기대감이 동시에 존재하는 시기는 드물기 때문에 관심있게 지켜보시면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 다뤘으면 하는 주제가 있다면 댓글로 꼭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